야, 좋긴 좋네요. 엄청 큽니다. 전부 상태도 완전 A급이고 크기도 크고 멋집니다. 자, 산에 오면 뭔가 이렇게 반겨주긴 반겨줍니다. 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오늘은 항철 상황버섯이 필요하다는 분이 계셔서 가까운 산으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. 그런데 한참을 헤매다가 이렇게 양질의 갓 상황버섯을 만나게 되었습니다. 상당히 크네요. 이렇게 큰 상황버섯을 보기는 참 드문 일인데, 이런 대물 상황버섯들이 주렁주렁 매달려 있는 것을 이렇게 만나게 됩니다. 여기에도 이렇게 천천히 아주 선도도 좋고 이런 양질의 상황버섯을 만났습니다. 이것만 따도 거의 1kg 이상은 좋게 될 것 같습니다. 색깔 보십시오. 참 멋집니다.
자, 오늘은 이렇게 또 항철 상황버섯을 만나가지고 기분 좋게 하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